먼저 아이슬라임 베이스, 리뉴, 베이킹소다, 이거는 흰색 가루예요. 그 다음에 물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섞기 위해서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람이들. 코야티비의 아람언니입니다. 이번에는 진짜 슬라임 만들기 2탄. 비록 1탄에서는 망했지만 이번엔 꼭 성공하겠습니다. 저번 가짜 슬라임 만들기 영상에서 언니 그거 슬라임 아니에요 라며 친구들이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름 열심히 공부했답니다. 뜨끈 뜨끈. 이번엔 진짜 슬라임을 준비했어요. 아람 언니는 초등학교 아람단 활동을 열심히 했어요. 단장도 했었답니다. 아람단을 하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과 책임감이 생겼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람단을 하면서 친구들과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답니다. 저는 아람단 활동하면서 친구들, 언니, 오빠들을 많이 알게 됐고 많이 친해져서 학교 생활 내내 너무 즐거웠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 아람단 꼭 해보길 강추! 작년에 한국청소년연맹에서는 예쁜 조끼를 만들었습니다. 원래 단복에 멋진 핏도 좋았지만 이번에 만든 조끼는 여러분들이 아람단 활동을 하면서 편하게 입길 바라며 만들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올해 아람단의 홍보대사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바로 덥즈, 더 보이즈랍니다. 아람단 활동을 하면서 제일 좋았던 건 바로 연예인을 본다는 거였어요. 아람 언니는 2016년 아스트로랑 2018년 BIG의 한 표. 여러분은 어떤 홍보대사가 가장 기억에 남나요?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어땠나요? 이 정도면 저번 슬라임 영상보다 성공적? 흐흐흐흐. 아람 언니는 우리 아람이들 댓글 하나하나 모두 다 읽고 있답니다. 근데 댓글이 너무 없어요. 우리 아람이들, 여러분들 원하는 것, 궁금한 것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올해 우리 아람이 여러분들 자주 만나요. 우리 아람이들 따랑따랑해. 그럼 이만 아람언니는 뿅!